앵콜.
잉콜.
앵콜.
커버 제대로 했어?
어.
그리고 밑에 쪽만 할 수 있게도 할 수 있는데.
좀 짧게 하긴 했어.
아, 좀 했어?
운동 열심히 하고 이거 하면 좋겠다.
그래?
상쾌하겠다. 어.
여기 할까?
여기 태닝하는 데도 있어요. 콜로라도 살면서 안 그래도 엄청 피부가 잘 구워지거든요. 미국 분들은 태닝 좋아하니까 태닝 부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물 뿌려줄 때 천둥 소리 내고 뿌려.
아, 진짜?
<laughs> 어, 귀엽지? 이런 햄이 되게 할인을 많이 하는데 몸에는 조금 안 좋겠지만 샌드위치나 샐러드 해 먹을 때 좋아서 자주 삽니다. 시리얼을 거의 다 먹어서 사야 되는데 여기 할인 많이 하는 상품이 있어서 이거 사고 그리고 이거 사야겠어요. Cap'n Crunch 이것도 맛있거든요. 이 맛도 맛있고 이거는 설탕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번엔 안 삽니다.
이런 햄은 좀 괜찮으려나?
계속 먹으면 좀 그렇지만
한 번씩.
어.
햄.
이거 진짜 맛있잖아, Triscuit. 이것도 진짜 맛있거든.
근데 애초에 우리가 장을 건강하게 봐놓잖아.
어.
아까 나 과자 이런 거 먹고 싶었는데 없으니까 그냥 바나나 먹게 돼.
어. <laughs> 그렇다니까? 진짜 맛있는 시리얼 있잖아, 과자 같은 거.
어.
살까 하다가 계속 먹잖아.
엄청 먹긴 해. 맞아.
사다 놓으면 계속 먹어.
맞아.
아, 또 사야 되는 거 있다.
뭐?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 샀습니다. 벌써 할로윈 준비하고 있어. 저도 첫 해에는 애기들 방문하면은 간식 주려고 조금 준비했었는데 이제는 할로윈에 참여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이거 무 2개에 9,000원이에요. 여러분, 말이 됩니까?
음.
브리타 호환되면 줄까? 우리 브리타 이제 안 쓰잖아.
우리?
어. 자.
또 그러려나? 얼마나 남았어? 뭐 왜야?
와플이 슈퍼푸드야.
잠시만.
어어어. 대충. 제가 미국에 와서 미용실을 한 번도 안 갔는데 최근에 머리가 너무 지저분하게 길어가지고 조금 다듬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그렇게 막 잘 보일 사람도 없고 잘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하고 다니는 분위기라서 망해도 그냥 싹둑 자르면 됩니다. 오케이.
Good morning. 오늘 아침은 평소보다 좀 더 간단하게 먹습니다. 어제 밤에 먹은 것들이 아직 소화가 조금 덜 된 기분인데 그래도 화장실을 가야 되기 때문에 아침을 먹기는 먹어야 돼서 이 밑에 점점점점 있는 개구리알 같은 거는 chia seed고 요거트 220g 정도, 캐러멜 맛 rice cracker랑 바나나예요. 잘 먹겠습니다. Chia seed가 워낙 식감이 재미있어서 좋은 토핑이기는 하지만 너무 많이 넣으면 그냥 밍밍하니 맛은 없거든요. 보통 반 티스푼이 한 번에 먹기 딱 좋은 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rice cake는 미국에서 좀 건강하게 먹는 사람들이 즐겨 먹는 간식인데 한국 뻥튀기랑 비슷하지만 파삭파삭하지 않고 훨씬 더 밀도가 빡빡합니다. 근데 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열심히 해.
거의, 어,
멋있어. 열심히 하는 사람은 멋있어.
맞아.
누가 계셨네. 장갑 살까봐.
왜? 너무 심해?
좀 아파.
아파.
괜찮은데 이렇게 빨갛게 까지려고 그러면 설거지할 때 아파.
응, 응, 아파.
저녁에는 제가 먹고 싶던 fresh corn이랑 점심에 해놨던 국을 먹었습니다. 해외 생활 8년차가 되니까 국적 불명의 이상한 요리를 만들게 되더라고요. 제가 신 걸 좋아해서 똠양꿍 베이스에 미역과 두부를 넣은 국입니다.
Of God. Do you believe in that? No. He's
오늘 아침으로는 어젯밤에 만들었던 그래놀라랑 요거트 이렇게 먹을 거예요. 부족할까봐 바나나 반쪽도 챙겨왔습니다.
뭐 그냥 내 그거 물어보지. Supply 했을 때 뭐 위기가 있었니? Commander를 도와서 뭘 해서
얼마나 걸렸어?
15분. 진짜 좋지.
옛날 미국 글씨체. 몇 년 됐을까 여기?
여기 그러게 한 50년 이상. 여기도 그래도 멋져, 그치?
그러네. 물이 있어야 돼.
우리 멋있다.
끝방이라 그랬는데?
음,
요양원이래 여기.
어.
영양크림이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하나 가져왔습니다. 한국에서 사온 거.
음,
이거 brain use brain.
응. 이거 한국에서
음,
음.
애들 영어 배울 때 해요.
아하, 그렇구나.
<laughs> 응. 다음에 잊지 말고 가져오시라고.
어,
저희 이제 가볼게요.
아유, 고마워.
응. 뭐 같이 먹지도 못하고 아쉽네.
그러니까.
어, 못 먹어. 일부러 밥을 못 먹으니까.
그리고.
어떻게?
일부러 밥 먹. 그러니까 아침, 저녁, 아침, 점심, 저녁으로 chicken broth, clear water 마시라고 그러니까 마시지도 못해.
응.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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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
음.
네, 이러니까 고마워.
음.
이렇게 와주셔서.
네. 네.
다음에 또 시간 되면.
또 올게요.
예.
<laughs>
이제 잘 찾아오시겠어?
네, 네. 다음에는.
<laughs>
<laughs> 오늘은 조금 잘못 들어왔어.
어디로?
운동하는 룸으로? Exercise 하는 룸.
같이 가자.
아니, 이제 나갈 수 있어요.
아,
괜찮아.
정말이야?
응, 응. 다음에 또 올게요.
오케이, honey. Thank you. 고마워.
Yeah, thank you.
아이고, 젊어서 이쁘다.
응. Stay healthy.
아하, 고마워.
네, 갈게요, 그러면. 응. 맞나? 레슨 끝나고 나왔습니다. 딱 맞춰왔네.
방금?
나 지금 나왔어. 오오오, 오.
자,
오야.
좋아.
시원했니?
응.
Beijing noodle.
오, 냄새 좋다.
그래, 그때 왔던데.
그러네.
이상한 거 아니야? 단호하네. 안 해주려나, 양피?
정말 매요 이랬어. 애초에 없었다고.
아, 이건 뭐야?
있었던 적 없다 그랬어. <laughs> One two?
어,
감자채 볶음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중국 가정식 반찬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나라 감자채 볶음과는 달리 아삭아삭한 무채 같은 식감입니다. 남편은 늘 그렇듯이 국물이 있는 우육탕면을 주문했고 비빔면을 좋아하는 저는 중국식 비빔면을 시켰습니다. 기대보다는 그냥 그랬지만 중국 식초를 넣어서 먹으니까 먹을만 했습니다. 이건 통요빙이라는 에피타이저인데 파전 같은 느낌이에요. 굉장히 파삭파삭하고 기름집니다. 국물 맛있어?
응. 다 맛있어. 근데 약간 필수인데?
근데 생계로 웹툰을 안 하니까 원래 내가 그 한국에서 일할 때는 회원분들이 더 얘기하고 싶어 하면 나도 들어주고 싶거든?
응. 어, 어, 응, 어, 어.
50분 수업하고 10분 동안 뒷정리하고 다시 또 다른 수업 해야 되잖아.
음, 음,
그러니까 아, 빨리 돈 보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음, 음,
취미처럼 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이러면 너무 좋아.
음.
Thank you.
이날은 하루에 protein 50g을 못 챙겨서 집에 가는 길에 후식으로 protein bar도 먹었습니다.
Good morning. 여기는 덴버 근처인데 지금 아침 9시고 남편이 또 다른 면접이 있어가지고 같이 왔습니다. 덴버 나들이 겸. 면접 끝나면 같이 아이케아에 갈 거예요.
것 같아.
엄청 크다.
<gasps> 엄청 크네?
그치? 저기 봐.
그러네?
진짜 크다.
응, 그러게.
역시 도시는 다르네. 아.
아, 나 여기 좋은 것 같아. 나중에 가구 사면 난 여기서 사면 좋을 것 같아.
와, 그러게 안에. <gasps> 와우. 이게 뭔데?
그치? 모르지만 어쨌든 우리가 쓸 것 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좋아 보이잖아. 좋아 보이는 거.
약간 무슨 기능이 있는 책상들인가 봐. 근데 손님 오고 이럴 때는 1인용 소파가 하나 더 있으면 좋겠더라고.
어. 그러긴 해.
어, 그런 거, 그런 거.
우와, 이런 거 여보, 왠지 여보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좋아.
그치, 괜찮다.
어.
밑에 이렇게 층이 있고.
그러게. 되게 안락해 보인다.
근데 가격이 이렇게 괜찮아? 그치? 이건 퀸인가 킹인가?
퀸 같은데?
그래?
아닌가?
킹 같은데?
King bed.
King bed야 이게?
어, 어. 좋다.
우리도 나오면 king 사야 돼.
어, 그러니까 우리 살까?
지금 있는 거는.
지금 있는 거는 그걸로 옮기고. 그러니까 만약에 부모님, 우와, 이런 건 뭐야?
좀 보자. 일단 염두에 두고.
아, 이것도
Couch 같아 그냥.
우와. 이거 그냥 집이 조그만하면 이거를 couch 겸 아예 침대 겸.
응. 스튜디오 살고 이러면?
응.
우리는 스튜디오가 아니지.
아, 그러니까 내 말은. 내 말은 즉슨. 어, 우리 거랑 비슷한데, 그치?
똑같아. 똑같아. 색깔만 달라.
컬러가 다르지. 이거 예쁘다, 이 색깔도. 근데 뭔가 때가 잘 타겠지.
그러네. 그렇겠지?
응. 재밌다.
응. 이런 하얀 소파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때 타는 것 때문에 사기가 곤란해. Fabric 소파 좋아하거든요. 저희가 fabric 소파 쓰고 있는데 그 kitchen 옆에 living room이 붙어 있으니까 한국 음식 같은 거 하면은 그 시간이 가면서 점점 음식 냄새가 배가지고 단점이 있더라고요. Kitchen이랑 living room이랑 멀면은 fabric 소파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게 아니면은 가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누워서 다리만 올려놓을 수도 있어.
음. 이거 이렇게 이런 거 보셔. 베스트야?
나한테는 지금까지 진짜 좋다.
음. 음. 그럼 얘까지 다 하면 얼마야? 이게 이렇게 넘길 수도 있어.
이 작품은 1900
우와, 이렇게 쭉 smooth하게 넘어가.
진짜 잘 해놨다.
응.
디스플레이를.
그래서 이런 것도 요즘 잘 나가는 스타일이고.
네. 그러니까 나중에 마루 집에 살면 Bug's Life에 이런 거 나왔는데.
배짱이 아니야?
메뚜기?
아.
사실 배짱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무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배짱이가 근데 나는 배짱이라는 종족이 있는 줄 알았어.
배짱이가 있지 않아?
아, 그래? It wasn't like a it was basically they were introducing the work environment and like introducing people working there. More likely like human resource part, like who am I, what kind of person.
이것 좀 보세요. 불도 켜져. 밤에 영화 볼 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스낵 올려놓고 핸드폰 충전하고. 좋다.
좋다. 그리고 여기 약간 가죽 같은 거 있잖아.
응, 응. 딱 봐도 안 좋아.
저것도 진짜 싸구려 같아.
응.
응.
딱 봐도 안 좋은 것 같아.
그러네. 아까 거기 훨씬 좋네.
이게 2,500불이야, 이거.
<sighs>
근데 사람들이 이게 싸다 하고 사는 거니까.
그 싼 걸 싸게 사는 거야.
이게 1,200불이야. 미쳤다.
근데 거기를 몰랐으면 나도 그냥 여기서 샀을 것 같아요.
맞아. 그냥 샀겠지. 옵션이 없으니까.
어.
저런 의자가 저렇게 조그만한 게 199불이야. 저게 499불이야. 저거. 미쳤네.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한 게 그거야. 저런 이게 거기서는 1,100불이어도 다른 이런 데 갖다 놓으면 3,000불 하면 이해가 되잖아.
응. 음.
심지어 딱 봐도 안 좋은 거지.
점심은 저희가 덴버에 올 때마다 항상 들르는 무봉리 순댓국에 가서 먹었습니다. 이번에는 뼈다귀 해장국과 토종 순댓국을 시켰는데 한국에서 먹는 해장국과 순댓국과 견주어도 절대 빠지지 않는 맛입니다. 반찬으로는 배추김치와 오이고추 그리고 깍두기가 나오는데 하나하나 정갈하고 깨끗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날이 쌀쌀해지면 다시 먹으러 와야겠어요. 아주 든든하고 만족스러운 점심을 먹고 오로라에 있는 한인마트에 왔습니다.
<laughs>
파 김치 좋아.
참나.
내가 그런 걸 많이 먹어서 이거 힘들어.
파한테 누명 씌우고 있네.
참. 이 정도?
농부 같아요. 뭐 그렇게 할 때 방금. 조금 더 살까? <laughs> Victory, victory. <laughs> Victory.
<laughs> 야, 다 튀겨, 다 튀겨.
VICTORY. 이게 뭐야? 웬 야자수가 있냐?
비싸네, 로즈마리가.
우와.
라즈모리. <laughs>
<laughs> 참나. 라즈모리 내가 참 좋아하는데.
응, 그래 알았어?
이제 배부르다고 하지 않았어?
그냥 먹어본 건데?
참나.
야.